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몇 년 만에 턱수염을 밀었는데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깔끔한 모습이 오랜만이라 조금 어색하긴 한데 살짝 질렸던 그런 시기이기도 해서 또 이렇게 수염을 미니까 재밌긴 합니다. 어쨌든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오랜만에 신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바로 아디다스의 삼바 OG 제품입니다. 한창 엄청 핫했던 또 그런 신발이기도 하잖아요. 제가 또 트렌드를 또 부지런히 잘 따라가는 편도 아니고 저는 그때그때 그냥 제 눈에 이뻐 보이는 아이템을 좀 이렇게 차곡차곡 구비해 놓는 편이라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간간히 좀 신고 나왔던 제품이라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독일의 세계적인 스포츠 및 패션 브랜드 아디다스의 삼바 OG 크림 화이트입니다. 제가 현재 신은 사이즈는 280입니다. 제가 280 사이즈를 고른 이유가 볼이 좁고 레귤러한 핏으로 나왔다고 하길래 제가 보기에도 얄쌍한 쉐입으로 느껴져서 size up을 해서 280으로 갔습니다. 제가 발 길이는 270 정도인데 발볼러라서 275나 80을 선택하는 편입니다. 주로 발볼이 좀 있게 나온 제품들은 75 사이즈를 선택하면 딱 좋은 편이고, 지금 이 삼바 OG 제품처럼 좀 얄쌍하게 나온 신발들은 280을 선택하면 적당히 신고 다니기 좋은 정도의 사이즈감입니다. 혹시나 이 삼바 OG 제품을 구매할 때 조금 더 참고하시면 좋을까봐 이렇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디테일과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겉 어퍼 쪽은 트위드 소재가 사용되었고 멀리서 보면 헤링본 패턴처럼 보이는데 소재감부터 디자인까지 모두 제가 좋아하는 할아버지 옷장에 있을 것 같은 감성과 함께 빈티지한 느낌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디테일과 디자인 때문에 눈에 띄었고 이뻐 보여서 바로 구매를 했었네요. 또 아디다스의 이 삼선과 뒤축의 가죽색이 흰색이었다면 구매까지 이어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 살짝 누리끼리한 크림색이라 빈티지한 감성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앞으로 더 신으면서 때가 타면 정말 이뻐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짙은 브라운 색감의 감도는 누벅 가죽이 사용되었는데 아직 자주 신지 않아서 데미지나 이제 fading이 좀 안 된 상태인데 아마 계속 신으면서 기스도 나고 데미지를 입으면서 fading 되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일 것 같아서 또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느꼈던 착화감은 옛날에 아디다스 슈퍼스타를 신었을 때도 느꼈던 착화감인데 제가 오른발 아치 한쪽이 좀 무너져 있는 편인데 아치가 있는 쪽에 튀어나와서 신었을 때 그 아치까지 채워주는 그런 핏하게 딱 잡아주는 그런 착화감이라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충격 흡수나 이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출퇴근하는 정도의 그런 일상에서 데일리하게 신기 좋은 정도라고 생각이 들고, 또 이게 스케이트 보드화로도 많이 쓰이는 걸로 아는데 발로 디테일하게 그런 미세한 컨트롤이 필요한 보더 같은 분들한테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드네요. 감성 자체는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신발이 딱 봐도 가벼워 보이고 얄쌍해서 상의가 가벼워지는 계절에 캐주얼하게 입고 싶을 때 신고 다닐 것 같습니다. 제가 가을 색감 자체를 워낙 좋아하는 편이라 봄, 여름에도 당연히 자주 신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이지만 나름 클래식한 디자인과 또 그런 신발이라고 생각해서 개인적으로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리뷰로 보여드렸고요. 현재 크림에서 구할 수 있는데 resell 가격이 그렇게 많이는 아닌데 살짝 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사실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린 건 맞지만 정가에 나온 제품을 먼저 한번 둘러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10,000원, 20,000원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뭐 너무 그 이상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구매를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개인적인 이야기니까 좀 더 여유로우신 분들은 뭐 정말 마음에 든다 하면은 뭐 그렇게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 삼바 OG의 그 사이즈감이나 또 체감, 착화감 이런 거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개인 취향에 담긴 신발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